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사이버 커넥트 며칠 전에 한번 안내드렸었는데 상승 나오는 폭 보고 이 정도면은 큰 상승이 한번 더 나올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만큼의 상승이 더 나와준 걸 보여주고 있고, 원화장에서는 업비트에서는 볼 수 없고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을 구매해서 하셔야만 볼 수 있는, 구매할 수 있는 BTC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대신 빗썸에는 그냥 할 수 있도록 원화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원화로 사실 분들은 빗썸에서 구매하시면 되시고, 사이버 커넥트를 업비트에서 그냥 나는 하고 싶다면은 비트코인을 구매한 후에 구매한 비트코인으로 BTC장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를 인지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이버 커넥트가 현재 업비트 여기 주의 보면은 글로벌 시세와 8% 이상 가격 차이 발생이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가격 차이 발생이라고 하면은 8%가 이제 국내에서도 높기 때문에 아 이거 그러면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상 이 차트만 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저희 쪽 무료 카톡방 들어와서 공부를 받으시고 교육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사이버 커넥트 해외 시장 시세로 봤을 경우에는 지금 초반에 8월 15일 상장됐을 때 요만큼 올려주고 지금 뺐기 때문에 사실상 아직 기존 올라갔던 고점 대비해서는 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상태거든요. 절반 정도도 안 왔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인데, 하지만 이게 해외 차트이고 국내로 또 봤을 때는 오히려 고점처럼 보일 수 있다. 왜냐면은 8월 29일 상장이기 때문에 해외보다 상장을 늦게 해서 국내 차트로만 순수하게 봤을 때는 이거 그러니까 물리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을 텐데, 해외 시세를 보신 분들은 그런 말이 안 나오죠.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차트다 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외 차트랑 신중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 누차 드리고 있는 이유는, 국내 차트만 봤을 때 보일 수 없는 것들이 해외 차트까지 같이 봤을 때는 보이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꼭 신경 쓰셔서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비중은 지금 바이낸스에 48%, 11%에서 총 60%가량 있고요. 빗썸에 4% 정도, 그리고 국내 거래소에는 업비트죠. 업비트에 나머지 비중 10% 정도. 그래서 바이낸스에 지금 비중이 굉장히 많고, 아무래도 해외에 먼저 상장돼 있다 보니까 바이낸스의 비중이 많은 건 당연한 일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시세 주도를 해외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국내 코인보다 훨씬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인 투자, 지금도 사이버 커넥트는 아직 어쨌든 간 해외 시세로 봤을 때는 중간 지점밖에, 반절밖에 안 올라왔다. 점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 조금 인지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정보량 보시면 시가총액도 1200억밖에 안 되는 낮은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또 크게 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한 방 더 저는 남았다고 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 좀 교육받고 해외 시세라든지 보시는 방법들 배우고 싶다고 하시면은 다 무료 교육 해드리고 있거든요. 무료 교육 100% 평생 무료 교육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해드리는 이유 다른 거 없습니다. 유튜브 홍보 차원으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데 1초밖에 안 걸리시니까 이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어디 가셔도 이런 그 BTC장까지 교육해드리는 곳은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유튜브 홍보 목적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교육 받으시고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7 사이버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100% 지금 무료 운영해드리고 있는 카톡방 초대해드려서 아까 말씀드렸던 해외 시세랑 보시는 방법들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아니어도 다른 코인들, 정보 코인들도 저희 구독자분들 많이 들어와서 다 공유받고 계세요. 한두 분 계시는 게 아니라 최소 800명 이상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교육받고 사이버 코인에 대한 이런 내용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의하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아마 지금 차트 흐름상 물려 계시는 분들 거의 없다고 보시는데 이제 상승 때 언제 팔고 나오냐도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차트가 한번 꺾여 버리면은 무섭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마루처럼 차트가 보면은 이만큼 상승했다가 요만큼 꺾이는 것처럼 BT 시장이 또 올라갈 땐 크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크게 올라갔다가 꺾일 때 한 번에 꺾이거든요. 원화장보다 쉽게 꺾이기 때문에 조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내용들 확인하신 다음에 언제 가장 적절하게 매도해야 내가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나 이런 내용들도 다 무료로 교육해드리고 있으시니까 7번 문자입니다. 문자로 24시간 언제든 가능하시니까 남겨놔 주시면은 도움 드릴 테니까 남겨놔 주시고 100% 무료 카톡방 운영해드리는 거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누르시기 전에 문자 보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